가자 가자. 뒤졌다 이제. 세 방! 점프 공격 세 방에 갔어요. 우와.
람푸의
게임이 취미다.
Hello hello, 안녕하세요. 람보 같은 쿨 람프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 때 써먹지 못한 전해를 한번 써먹어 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이거요, 바로 암석검. 암석검. 이제 뭐냐면 이제 무기에 이제 암석을 두르는 거거든요. 뭐 공격력이 올라가고 적의 자세가 잘 무너뜨려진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다 달아봤어요. 이제 거인 부수기 달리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다가서 하면 보세요. 이거 나오죠? 이거? 뭐죠? 그 만드기라고 하나요? 그 감자 달린 핫도그. 그처럼 변하거든요. 이렇게 쑤셔받고 이 돌을 달면 이렇게 달려요. 근데 이걸 어떻게든 써먹어 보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데 쉽지가 않아요. 일단 한번 해볼게요. 되는지 안 되는지. 별건 없어요. 이제 점프 공격 말고는 답이 안 나와서 얘는 진짜 그냥 무기를 세게 만들어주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점프 공격 위주로 만들었고, 일단 점프 공격에 필요한 맹금의 검은 깃털, 그 다음에 넣을 게 없어요. 넣을 게 없어. 출혈이 아니다 보니까 넣을 게 없어서 일단 봉투검 탈리스만 넣었어요. HP가 최대일 때 공격력 10% 증가하거든요. 요거 넣어주고, 그 다음에 손톱 탈리스만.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 풀렸다. 이거 왜 이렇게 빨리 풀려 이거. 와, 풀리기도 되게 빨리 풀리네. 자, 1760? 잠깐만. 아, 좋은지 모르겠는데? 아, 이게, 왜 안 좋지? <laughs> 아, 생각보다 데미지가 세지가 않아요. 아, 별로야. 잠만, 어차피 점프 공격이면 쌍날검에 달면 되지 않을까요? 한번 비교해보자고요. 신의 살갗 쌍날검. 제가 원래 쓰던 건데, 요게 24강 기준으로 데미지가 289 플러스 201. 근력에 그게 더 크네요, 보정이. 그러면은 신의 살갗 쌍날검 요런 거보다는 가골 쌍날검에 달아주기 좋을 것 같고, 그래서 가골 쌍날검이 하나밖에 없어서 아, 이거 좀 테스트가 좀 그렇긴 한데 일단 요거 한번 차봅시다. 차고 왼쪽에는 뭐 어쩔 수 없지 뭐. 저기 네, 세팅은 요렇게 해봤어요. 자, 아직 해보진 않았는데 데미지가 얼마나 나올지 한번 볼게요. 아, 사실은 저는 좀 의문이에요. 그냥 출혈로 가지 뭐 하려고 이런 걸 하는가 싶은데, 그래도 재미가 있잖아요. 너무 출혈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여러분. 그죠? 아, 저 출혈 좀 싫어요, 이제. 너무 출혈만 해대서. 자, 출혈 아닌 걸로 해볼게요. 자, 일단은, 제가 가골 쌍날검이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회차에서 구할 수가 없어요. 어쩔 수 없이. 가골 두 마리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 가골 두 마리 나오는 맵에서 어쩔 수 없이 안타깝게 하나밖에 없어서 요걸 넣었고, 요걸 넣은 이유가 가장 그 근력 보장이 잘 받아서 넣었어요. 쌍날검 중에서 가골 쌍날검이. 여기다가 이제 암석검 넣었고요. 왼쪽에는 이제 Twin Night Sword. 여기다가 냉기 한 개 넣었어요. 왜 넣었냐?
그 다음에 동상이 걸리니까요. 동상 걸리면 물리 데미지가 다 잘 들어가거든요. 물리 방어력이 떨어지니까 요거를 넣었어요. 그래서 얼려서 좁혀려고. 그리고 얼리면 패기 쉽잖아요. 느려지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넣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점프 공격할 거니까 맹금 검은 깃털. 그 다음 연속 공격일 수밖에 없잖아요. 4타니까. 4타 후려치니까 여보 연속 공격하는 아이템. 부패 입검의 휘장, 밀리센트 의수 집어넣었고요. 그 다음에 봉투검. 출혈에 비해서 딸리는 이 데미지를 어떻게든 극복을 해보려고 봉투검 탈리스만 넣었어요. 그 다음에 당연히 점프 공격 강화하는 소독 탈리스만 넣었고, 이거 넣을게요. 가시 깨진 물방울. 와, 저 하면서도 저도 좀 의문이긴 하네요. 이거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암석검. 해봐, 해봐, 해봐. 자, 만들기 핫도그 만들어서 암석검. 그렇죠? 뭐 데미지 세긴 세. 잠깐만, 잠깐만. <laughs> 데미지 세긴 세네. 데미지 세긴 세네. 암석검. 자, 이번에 진짜 흉조 잡아볼 건데, 패왕 떡버프 해볼까요? 패왕 떡버프. 자, 영양 먹고요. 그 다음에 불의의 힘을, 황금나무 맹세코, 그 다음에 얘도 얼음 강화, 얘도 암석검. 아, 이제 다 해봐, 다 해봐. 자, 이렇게 해서 좁혀볼게요. 자, 어떻게 되나 한번 봅시다. 야, 멜로와 흉조! 아이고, 이거 개센데? 그냥 암석검만 걸고 해볼게요, 그냥. 아, 버프 귀찮아. 암석검만 꼭. 아, 성배병 하나 먹을까? 그냥 여기 갑시다. 그냥 성배병 먹고 암석검 걸고. 귀찮아, 귀찮아. 오, 개세네, 진짜. 와. 아, 이제 버프 다 걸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얼마나 미친 데미지 나오는지. 황금나무 맹세코, 불의의 힘을, 얼음 걸고, 암석검 걸고, 가자, 가자, 가자. 뒤졌다, 이제. 세 방! 점프 공격 세 방에 갔어요. 우와. 출혈도 이렇게 셌나? 아, 출혈도 이만큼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요거 이름 뭐라 할까요, 이름? 저기, 그거. <laughs> 아, 약간 빼빼로 닮았는데? 빼빼로 할까, 빼빼로? 이름이 약간 그 빼빼로 같지 않나요? 그거, 이름, 그 뭐냐, 그, 아몬드 빼빼로. 약간 생긴 게 약간 아몬드 빼빼로 같지 않아요? 아몬드 빼빼로?
지랄하고 자빠졌네.
빼빼로 맛있구나, 아몬드 빼빼로.
내 친히 딸 곁으로 보내주겠소.
I haven't a clue what's going on, but as Lord of Lord Godric.
미안하오. 죽음의 빼빼로다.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이 뭐야 이거? 뭐 개구리야? 야, 이리와. 혼종, 혼종, 혼종. 야, 어디가? 혼종. 그 다음에 암석검 이거 어디서 얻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불락의 대교 여기 가시면 돼요. 여기서 뒤로 싹 돌아보세요. 이렇게 보면 저기 언덕 보이죠? 언덕 앞에. 요 앞에 언덕 요쯤에 어디에 있어요. 못 올라가네. 여기 이쯤 오면 풍뎅이 소리 앵앵앵앵 거리거든요. 여기 있어요, 풍뎅이. 여기 있다. 알림판이 있네요, 알림말. 여기 풍뎅이 여기 있거든요. 여기는 풍뎅이 잡으시면 암석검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즐거운 엘든링 생활 재밌게 해보시고요. 여러분도 빼빼로 만들기 도전해보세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